네, 안녕하세요. 네, 조선버스입니다. 자, 이제 또 이 차량도 저희가 가져와서 거의 한 보름, 예, 보름 넘게 이제 차를 이제 정비하고 수리하고 그다음에 이제 도색도 다 끝나고 완벽하게 차량이 이제 돼서 우리 주유소에 와서 또 기름을 또 한 오십 리터 넣-, 넣었습니다. 자, 그리고 한번 제가 한번, 어, 달려보겠습니다. 차는 뭐 제가 이 차량도 저희가, 어, 보증할 정도로 차는 뭐 완벽하게, 예, 수리를 했습니다. 수리 내역을 좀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뭐 부동액, 오일 전부 다 교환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뭐 차가 이상이 있는 모든 면들 다 이제 교환, 어, 수리를 했는데, 일단은 뭐 에어서스, 어, 다이 전부 다 교환을 했고요. 완전히 뭐, 에, 좀 수리할 거는 완벽하게 다 수리를 했습니다. 끝냈습니다. 일단. 그러니까 일단은 뭐 이 차량은 이제 뉴 그랜버드, 예, 블루스카이입니다. 블루스카이 십이 점 오 미터 짜리고, 어, 좌석은, 어, 사십, 음, 둘, 예, 사십칠 석입니다. 사십칠 석짜리고요. 이천십오 년 유로 식스죠. 예, 사백사십 마력. 자, 제가 일단은 뭐 전부 다 이게 정비가 끝나고 차를 운전해 보니까 아, 진짜 역시 이 수리를 해야지만이 차는 좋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뭐 사람도 어디 아플 때 좀 몸이 좀 시원찮을 때 건강검진 좀 받아서 싹 또 이렇게, 어, 뭐 치료하면은 아주 몸이 좋아지듯이 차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. 완전히 이제 저희가 정비를 다 완벽하게 좀 끝내고 지금 이제 이렇게 동영상을 한번 또 찍어 봅니다. 일단은 뭐 제가 아무리 백날 아유 좋습니다 좋습니다 해도 또 우리 회원님들 오셔서 뭐 흠 잡을래야 <laughs> 뭐 흠 뭐 있겠죠 아무래도. 근데 일단은 뭐 제가 어 지금까지 이 차에 공들인 거 수리 내역이라든가 뭐 이런 모든 거 볼 때는 이 정도면은 아주 완벽하다고 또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제 뭐 저희 사무실 이제 거의 다 와가는데요. 제가 일단 사무실에 좀 차를 좀 정차를 해놓고 하나하나 좀 설명을 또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뭐 또 외부나 또 외부 전체적으로 한번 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, 아, 내일은 또 이게 우리 그 어, 어버이날이네요. 우리 이제 멀리 계셔서 또 못 찾는 분들 또 이럴 때 한번 부모님께 전화 한번 드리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. 자, 우리 뭐 연휴는 잘 보내셨으리라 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자, 연휴 끝나고 이제 처음으로 또 이제 이 차를 한번 올리는데요. 제가 한번 차를 저희 매장에 이제 와, 왔거든요. 매장에 이제, 어, 좀 앞으로 안 들어가고 햇빛 때문에 좀 반대로 들어가서 자세하게 한번 또, 어, 찍어 보겠습니다. 예, 됐습니다. 자, 저희 사무실에 왔고요. 자, 이 차량도 일단은 뭐 이천십오 년, 어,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요소수 타입이고요. 자, 요, 이 차량도 이제 리타더 사단이 들어 있고요. 뭐 음향 장비는 없는 것 같아요. 일단은 뭐 회사에서, 어, 신차로 구입하셔서 아마, 어, 통근으로 사용하던 차량이고요. 여기 뭐 아마 여기 그 디브이디라든가 뭐 요런 그 뭐 티비 뭐 그다음에, 어, 요런 것들은 들어 있는데, 예, 아무튼 뭐 음향 시설 이런 건 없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이 차량도 오토 브레이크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뭐, 어, 이 차량도 이제 언덕길 후진, 어, 방지장치, 트립 컴퓨터, 요, 여기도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했습니다. 아주 엄청나게 깨끗하게 잘 사용을 했습니다. 요 앞에도 이제 윌링도 다 되어 있고요. 자, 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이제 언덕길 후진 방지 장치도 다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차량은 좀 실내하게, 실내 또 외부에도 이렇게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저 이제 차선 이탈 그런 서비스가 다 되어 있고요. 후방 카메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잘 되어 있고 아주 깨끗하게 정돈을 했습니다. 그리고, 어, 삼성 사십삼 인치 큰 티비가 또 달려 있고요. 차량용 내용원 장부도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실내는 사십칠 석이네요. 아까도 말씀 그냥 드렸듯이 사십칠 석이고, 그 다음에 조명등을 한번 켜볼까요? 음, 조명등도 이렇게 아주 이쁘게 잘 들어오네요. 의자도 뭐 어디 하나 해진 데 없이 깨끗합니다. 워낙 깨끗해서 뭐, 예. 우리 사십육 석하고 사십칠 석은 요 뒤에 의자가 사 석이냐 오 석이냐 따라서 사십육, 사십칠 석이 이제 갈라집니다. 이게 지금 이 유튜브 동영상 찍을 때 이게 라디오 소리가 나오면 이것도 뭐 저작권이라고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라디오를 좀 꺼야 될 것 같네요. 자, 그럼 이제 한번 밑에 내려가서 외부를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우리가 내가 이제 이게 사실 차가 깨끗해 보이게 하려고 저희는 항상 이 바닐라 화이트로 이게 도색을 합니다. 예, 전체 도색을 했고요. 차는 뭐 어디 외부에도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합니다. 예. 자, 앞에 이제 원피스 유리로 되어, 되어, 되어 있고요. 일단 뭐 우에 뒤에 왔으니까 일단 엔진부터 한번 어, 어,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저희가 요번에 어, 이 저기 통도 교환을 했습니다. 통도 교환을 했고, 어, 이렇게 부족에 또 새로 다 한번 싹 어, 청소하고 어, 교환을 했습니다. 깨끗하게. 지금 에어컨을 내가 이제 살짝 틀었는데 에어컨도 작동이 잘 됩니다. 일단 앞에부터 한번 와보겠습니다. 뭐 일단은 버스는 제일 중요한 게 매일 말씀드리지만은 하체거든요. 하체. 일단은 저희가 여기 서스 다이, 서스 보이시죠? 예, 서스 다이하고 서스까지, 밑에 다이까지 전부 다 교환을 했어요. 전부 다 교환했습니다. 자, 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. 칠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. 일단 뭐 우리 그 회원님들이나 우리 고객님들 보시면은 사실 저 밑 안에 이거 교환한 건 잘 안 보시거든요. 근데 <laughs> 한동안 세워놔도 에어도 안 빠질 정도로 저희가 다 교환을 했습니다. 자, 이쪽에서 하부 한번 가볼게요.
자, 여기 한번 어, 화물칸 내가 아까 참 봤나, 이게. 예. 자, 일단은 뭐 화물칸도, 예, 깨끗하고요. 자, 요쪽에 이제 자, 배터리 칸이죠. 예, 배터리 칸도 아주 뭐 어디 부식되고 썩은 데는 없습니다. 깨끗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도 이제 한동안 안 쓸 때, 어, 배터리 방전되지 말라고 독타 스위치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뒤에도 보시면은 뒷타이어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. 뒤에도 보시면은 사실 뭐 이, 이 안쪽에 들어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서스도 다 교환을 했습니다. 리베링도 바꿨고 뭐 웬만한 거 다 교환했으니까 아마 이 차 가져가시면 또 뭐 일, 이 년은 돈 안 들이고 또 사용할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그 에어 분배기실이죠. 에어 분배기실도 아주 뭐 깨끗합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엔진 옆쪽이죠. 자, 여기도 이제 그 저희가 어, 오토, 어, 그리스도 장착이 다 되어 있고요. 자, 여기가 이제 인터쿨러랑 라제다실이죠. 여기도 뭐 아주 깨끗하고 뭐 썩지도 않고요. 부식이 없네요, 거의. 자, 여기가 이제 요소수 타입이죠. 예. 요소 타입 이제 디피에프. 자, 이쪽에도 이제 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. 자, 이쪽에도 하부 한번 가볼게요. 하부도 뭐 아주 깨끗하네요. 자, 여기가 이제 요소수 칸이죠. 예, 요소수 넣는 곳이죠. 프리타랑 요소수 있는데도 여기도 뭐 어디 부식 없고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한 것 같습니다. 네, 제가 이제 이 차량은 아마 여기까지만 제가 설명을 하-, 해도 될 것 같아요. 이쪽에도 다 새로 교환한 거 보이시죠? 예.
네, 감사합니다. 아무튼 뭐 조선버스를 늘 사랑해 주시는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요. 이 차량이 만약 궁금하시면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